나비야, 나비야, 나비.
편하고 차이도 다 이렇게 놓게 이렇게 놨냐?
예.
널놓고 널놓고.
깨몽아, 할머니 왔어.
어머나
깨몽이 안 잘하는데 엄마?
어머나 <laughs> 할머니 왔어요. 시장에 할머니가 이 앞에다 키워줄게. 이 새끼 개망대한 놈.
<laughs> 야, 이 배은망덕한 거! <laughs> 새롬이?
우리 그 새롬이 갔다냐?
엄마 여기 있다.
새롬아 <laughs> 할머니 왔다.
새롬아, 할머니 왔어.
<laughs> 새롬아 이리 <laughs> 새롬아 왜 거기 있어? 저기서 무서워서 그러고 있다냐?
향이가 무서워서 그래. 향이가 괴롭혀.
그러면 누구라고 우리 예뺑이냐? <laughs> 우리 예뺑이 이렇게 나가면 할머니 알아.
예삐야.
<laughs> 새롬아 이봐라요. 예뺑이 봐라요. 예뺑아. <laughs>
깨몽아, 할머니 왔어.
할머니하고 놀자. <laughs> 우리 맨날 얼굴 이상해요. 그 째까졌다.
뭐 째깔 엄마 살쪘어.
그래?
그래.
<laughs>
뚱뚱해졌어 지금.
할머니가 꼬맹이 보고 싶었어요.
깨몽아, 할머니가 너 보고 싶어서 나와봐 얼른.
<laughs> 예뺑아 이리 와.
그러고 있지 말고. 엄마 의자 거기 앉으셔.
우리 예뺑이.
이쁘나 할머니 오셨다. 할머니.
<laughs> 아이고 꼬맹이 왜 이렇게 예쁘게 생겼다 야.
이쁘 생겼어? 지금 엄마가 배가 안 보여서 그래.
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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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누구냐? 눈 안 뱅이냐?
이쁘니? 저기 향이 저기 있잖아.
새가 있구나.
향이는 안 순해.
향이 저거 순하게 생겼네 그러네.
저 엄마 싸나온디.
<laughs> 우리 예삐는 할머니를 알아. 이렇게 말해.
향이야, 싸납쟁이.
아 이렇게 말해.
응?
우리 할머니를 안다. 우리 예삐는.
예삐야, 할머니 왔어요.
그전에 언제 달아봐도 나죠. <laughs>
예삐 할머니 왔죠? 새로이 막 엄마 안 나와.
응?
향이가 무서워서 안 내려온다고.
아, 저기 어째 들어가서 이제?
둘이 친해. 둘이 절친이에요.
음.
<laughs> 절친들? <laughs> 요 엄마 칠복이가 깨몽이를 많이 따라.
예, 예. 웃긴다, 야.
음, 둘이 웃겨.
아따, 머릿속에 우파라 없어갖고 웃긴다. 괜찮냐?
예, 괜찮네.
머릿속 없어갖고.
깨몽아, 할머니 왔죠요?
할머니 왔어요.
근데 관심이 없어.
응?
관심이 없다고.
응, 저기다 놀라고.
깨몽씨?
저기 저렇게 사람 배신하면 쓰냐?
그래, 너 배신자야, 배신자.
할머니가 얘한테 키워줄게. 연결 이렇게 해놓고 널놓고.
<laughs> 예.
아따, 그전에는 성가지 죽겠더만.
깨몽? 깨몽, 깨몽?
깨몽아. <laughs> 우리 깨몽 눈 이쁜 거 보라.
어, 눈 이쁘요.
저거다 영 친하다.
<laughs> 어, 둘이 뭐 친하대.
음.
깨몽아, 할머니, 할머니 반겨줘.
<laughs> 아예 우리 이삐도 가다네요.
할머니가 널, 이- 어? 오래 키워줬는데. 어디?
이삐야.
이삐는 할머니 기억해? 응?
음, 우리 이삐는 할머니 기억해.
예삐가 제일 오래 살았잖아, 엄마 집에서.
새놈이는 기억이 못할까?
아니, 무서운 게 못 내려와, 새롬이는 지금.
<laughs>
이삐? 난 깨몽이가 더 웃기네.
응?
안 와. 할머니 왔어도.
응, 이리 와.
깨몽, 할머니 오셨어요?
<laughs> 우리 약속은 천재가 친구고.
<laughs> 옛날에 할머니 집에 살았어도 할머니 침대에서 할아버지랑 할머니랑 살았잖아.
이런 할머니 배신해? 그래도 할머니 내가 같이 할아버지하고 싸우면 할머니가 말해주고 그랬지. <laughs> 응, 이쁜 그 이렇게 이쁘지? 이렇게 이쁘게 생겼어요.
깨몽아, 좋겠다.
입도 이쁘고 눈도 이쁘고 코도 이쁘고 귀도 이쁘고 다 이쁘다.
<laughs> 깨몽아.
<laughs> 내 항상 집에서 그러죠.
동땡!
다 이쁘죠.
어, 동땡!
음, 이쁜 거, 어, 희가 비듬도 없다 이제.
어, 엄마 이제 없어졌어. 여기 산 뒤로.
이런데?
몰라.
음, 비듬도 없다 야.
응. 깨몽? 할머니야?
세로마, 이리 한명 놀자.
새롬아, 할머니야 놀지. 내려와, 새롬이도. 얼른.
이리 와.
괜찮아.
거시기가 핸드폰이 좀 시끄러워서.
응? 응. 깨몽아. 우리 이쁜이 저기 있어요? 향이. 나는 향이가 이쁘다 그래도 엄마.
예?
난 향이가 이뻐.
다행인가?
이쁜이하고. 우리 향이가 제일 이뻐.
음, 다행이가 제일 이쁘다.
나는 향이가 이뻐.
보성군 오늘 저녁 열 시 보성군 바라요.
예삐? 예, 잠깐만.
태풍 정보 발효. 태풍 정보 있단다.
경보, 경보.
음, 많은 어디가 어디서 왔어요 우리 깨몽이는?
깨몽?
어디서 왔어? 어, 어디서 왔어? <laughs> 이쁜 거 봐라 돼. 안 이쁘냐?
어, 이뻐.
나올랑 없다 이제.
엄마는 깨몽이가 제일 이쁘지. 나는 저기 이쁜이하고 향이가 제일 이쁘다니까.
나 깨몽이하고 정이 들어서 그래.
응, 깨몽아, 너의 팬이야 할머니가.
음, 깨몽아.
네 팬. 어, 할머니가 네 팬이래.
<laughs>
예삐야, 예삐는 엄마를 안 잊어버렸어. 아, 엄마, 어, 예삐는 엄마를 안 잊어버렸다고.
아, 아, 깨몽도 안 없어. 그럼 한번.
향이는 엄마를 모르지.
응?
향이는, 향이는 엄마를 몰라.
그러지.
이쁘나? 엄마는 이쁘냐고 향이가 이뻐.
지금 사람도 안 없을 거다 영리하고.
새롬이가 향이를 무서워서 안 내려와.
응, 그럴 때. 여보나 우리 이쁘게 말이야. 아니, 딱 왔어요.
응, 응.
그전 여기 달아보도 못한다.
이삐야, 할머니 좋아?
<laughs> 할머니 좋아?
이번 날도 우리 또 하트치면서 우리 범인 들먹이 있다.
보고 싶어서?
맘마를 우에 내가 이래. 우리들은 맘마를 먹읍시다. <laughs> 그러면 그냥 여기를 쳐다보고 아주 좋아갖고 이렇게 맘마를 먹읍시다 하면 그들 알아먹 좋지 말고 좀 눈 좀 바라지.
어. <laughs> 똥땡!
우리들은 맘마를 먹읍시다. 아, 그건 아주 좋아갖고 있잖아.
음.
쳐다봐 맘마랑.
몰라, 기억 못하는 것 같은데 기억할까?
저게
깨몽아, 할머니 그 맘마송 기억해? 어?
<laughs>
할머니 맘마송이야? 응?
아주 얼마나 웃기냐. 방부 때 되면 우리가 우리가 내일에 우리들은 맘마를 먹읍시다. 맘마를 먹읍시다.
<laughs> 엄마 밥 줘야겠네.
<laughs>
<laughs> 엄마 밥 줘.
아야, 우리 꼬몽아 한번 들어봐, 말 들어봐. 우리들은 맘마를 먹읍시다. 아! <laughs> 아이 그래.
깨몽아, 할머니가 밥 준대. 응?
아니 맘마를 먹읍시다. 이렇게 쫓아나온다게요.
밥 먹을까?
응, 갑주라. 내가 한번 줄란다.
응, 엄마가 이따 줘.
응.
우리 커피 마시고.
커피 먹고 갈 때 주자.
예.
먹읍시다. 깨끗이.
깨몽아, 저기, 어, 조금씩 줘야 돼, 엄마. 살찐게.
자,
엄마 이쪽으로 계속 와야 돼.
맘마를 먹읍시다. 너무 많이 줬다냐? 어쩌고?
자네 좀 더 주면 돼.
잠깐 더 줘라, 더 떠주라.
응.
적다, 적어, 여기까지.
다 먹고 있어요?
이것도, 저도 뭐라.
깨몽이는 이제 향이랑 먹고, 아니, 이쁜이랑 먹고 있구만.
깨봉이도 적으면은 또 그리 쫓아가서 먹네. 아이고, 이놈 안 먹고.
<laughs> 몰라. 내 또 엄마 다 와서 이따 먹어, 이제.
<laughs> 응.
꼭 향이하고, 이렇게 새롬이하고 좀 먹어, 저렇게. 희한하대.
쬐끄는 것은.
원래 쬐, 조그만 거는 이렇게 먹어, 이렇게. 같이.
야, 너 새로운 이제 일도 없다, 야.
이삐는 그 향이.
이거 향이냐? 향이 왜 이렇게 같이 먹나야?
원래 그래, 밥 먹을 때는.
아, 이놈 그래요.
엄마 새롬이 앞에 갖다 줘봐.
응?
새롬이를 앞에다 해줘봐.
아, 아, 사람아. 이놈 먹어. 응?
또 안 그래. 아니, 옮긴다.
먹는다.
향이가 잘 먹어, 뭐를.
응.
깨먹어 맛있니? 할머니가 주니까?
<laughs> 나도 잘 먹는다.
똥땡이 벌써 다 먹었네.
응, 뚜껑 더 줘라. 적다.
아, 저기 뒤 옆에 있잖아. 안 돼. 조금씩만 줘야 돼.
저기 다 뺏어 먹네. 향이, 그치, 저거 향인가 뭐시.
이쁘니?
이쁘냐, 저것도, 저것도 양이 크구만.
이쁘나 많이 먹어. 넌 날씬하니까. 응, 이쁜이도 잘 먹어. 이쁜아, 그 똥땡이 형 거 다 뺏어 먹어. 똥땡이 오빠 거.
<laughs>
뚱뚱하게 조금만 먹어야지. 똥땡이는.
향이야, 얘기 나냐?
엄마 저 그릇에 있는 거 줘봐봐.
어디?
저기 저기.
요거?
응, 여기 여기.
요것도 좀 적어.
여기 우리 칠복이 줘. 칠복이.
하나, 하나.
칠복아 이거 먹어.
안 돼. 이러면 똥땡이가 다 먹어.
<laughs>
할머니네 똥땡이 <laughs> 주려고 딱 거기다 묵은 거 봐라. 웃긴다, 야.
뚱땡이 앞에서
<laughs> 그만 먹여, 똥땡이는.
우리 뚱땡이가 많이 먹였어. 이놈 새끼들아.
아니, 엄마가 일부러 거기다 부었구만.
너네 해가지고 말고.
똥땡이 먹으라고. <laughs> 내가 칠복이 주라니까.
<laughs>
<laughs> 칠복이.
칠복이를 많이 먹었어. 여기서 지금 오냐 하나 먹었어야?
<laughs> 그래.
아야.
똥땡아, 그래도 네 생각은 할머니밖에 없다.
은정아. 칠복이는 좀 접시 큰 놈에서 하나 다 먹었어.
응. 어, 그랬어.
거의 잘 먹나.
칠복이가 식신이야.
응. 어메, 뚱땡이 물것 접시 다 주워 먹었네.
<laughs> 똥땡아, 할머니가 너 못 먹어서 무한이다, 무한. 응? 네, 니 못 먹어서 할머니가 좀 더 줄까?
좀만 더 주어라 할머니 왔을게.
똥땡? 아니, 간식 주기, 엄마, 간식.
그래. 저기 다 뺏어 먹었어.
할머니가 간식 주자.
아나, 새롬아. 어때더라네. 우리 새롬이 간식 준다고 지금.
응.
아나, 새롬아.
엄마, 내가 이리를 줄게. 이리 와, 깨몽이.
응.
이삐.
응. 아나, 아나, 이라. 다 죽었냐, 그들.
엄마 불러. 다 여기서 난리네.
아나, 애, 검은 아나. 검은아. 검은아.
이리 와. 어?
이라, 할머니가 줄게.
이리 와, 이들아.
내 이삐라.
그래, 엄마 이삐 줘. 이삐야, 새롬이 줘.
나 이것도 줄게, 이것도.
우리 향이 못 먹고 있네.
아, 그래.
속상하게. 엄마, 향이가 못 먹고 있었어.
응? 아.
우리 이쁜이 먹을 거야? 어, 이쁜이는 너무.
난 너도 줄게. 어머, 이때 막 이것도 쫄라친다. 네가 줘, 내가 심한나. 아이, 무섭다. 발로 업어 올라간다. <laughs>
<laughs> 어머, 엄마 이쁜이 봐봐.
응.
이렇게 막 뜯어먹었어. 이쁜아, 그렇게 먹는 거 아니야. 그렇게 또 이쁜이 또 그러네, 또.
요것도 나중에 나는 못 두었다, 그들은.
<laughs> 이거 싸나워, 이것들을.
여보세요.
응. 이리 와! 이 새끼들!
어메, 이찌리가야.
<laughs> 칠보가, 할머니가 너무.
<laughs> 아이, 칠복이는 왜 그래?
<laughs> 아니야, 아파.
욕심 말고 징하다. 하나.
엄마 향이 봐봐. 우리 향이 불쌍한 거. 먹도 못하고. 치여가지고.
아이, 여기 칠복이 나 무서워.
<laughs> 칠보가 이쁜이한테 배웠다네.
<laughs> 응?
<laughs> 야! 이 새끼들. 칠보가 인성을 잃지 말어.
하나, 여기 너는 입, 요거 빨아먹어. 우리는, 우리 거시기는, 거뭉이는 쪽쪽 빨아먹지. 한 번이 묻었대도 안 해. <laughs>
이삐하고 까먹, 깨몽이는 안 그래.
응.
이쁜이가 엄마 심해.
하나나.
주도 못해. 힘들어서. 야, 야! 이 새끼들.
이것도 얌전히 주먹 먹지. 가만히 있어.
우리 향이 주자, 향이. 이리 와.
내가 이거 하나 더 주라. 저것들만 주지 말고.
응, 알았어. 여기 있어.
저것도 다 주면 되냐.
응, 엄마 여기.
응. 응.
새롬이 보고 있다, 엄마가, 엄마.
응, 새롬 이제 너 새롬이 지날란다.
새롬이는 평상시에 목도 못해.
그렇게 짠하다.
치여가지고. 나 혼자 준디.
근데 다 이거 나와도 이것들은 그 안에 같냐? 그렇게 못 얻어먹고.
깨몽이도 못 얻어먹었어, 이제까지. 이, 이쁜이가 이렇게 난리니.
응? 이삐도 가만히 있다 조용하니? 아, 요 거뭉이는 못 얻는다 저 요.
응. <laughs> 그러니까 칠복이, 칠복아, 할머니가 너 가지 말래.
니가 줘. <laughs>
이리 와. 엄마. 이쁜아.
거뭉아, 이, 그 새롬이 한 번, 너 한 번 그래야지. 니만 욕심 사는 그러면 되냐?
어, 아니야, 칠복아 이리 와. 할머니가 싫어하는 너 가면. <laughs> 이리 와. 칠복아, 이리 와.
칠복이가 먹을 거에 좀 강해, 엄마.
응, 난 입,
이, 이쁜이하고. 주도 못해. 힘들어서.
아들 여기는 이삐는 묵도문다. 저기 다 먹었네.
누구?
껌, 껌.
깨몽이가? 새롬이 먹고 있어? 우리 새롬이가 오늘 할머니가 온기 저기 간식도 먹네.
예. 아니, 나보다 안다, 야.
어, 평상시에 먹도 못해.
그냥 짠하다, 짠 줘라, 그래도.
치여가지고. 아, 주도 못해. 달라들어가지고 얘네들이.
간다, 완전히 생겨.
어떻게 줘. 막 쫓아간대.
어머, 여기, 여기 말해. <laughs> 내가 더 딸려 먹는데.
<laughs> 엄마, 엄마, 안 돼!
눈에 묻었어, 자꾸나.